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리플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리플 코인이 최근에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이 나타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바로 전까지만 하더라도 리플이 어, 급등을 보이면서 이때 팔십 퍼센트 정도 이상 급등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추가적인 상승은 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조정이 나왔습니다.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저점이 높아지면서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아직 완벽한 상승 추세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이르다고 볼 수가 있어요. 아직 고점이 높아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방향성을 잡아나가는 그런 과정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아직 이 리플 같은 경우에서는 상층부에 매물이 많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매물을 소화해야지만 다시 한번 대급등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리플 같은 경우에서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 것은 이제는 시간 문제이다. 그만큼 코인 시장이 여러분들 상당히 많은 호재가 기다려주고 있죠. 자, 이제는 악재보다는 호재가 더 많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 이 코인 시장 주목을 해야 되는 거고, 그 중에서도 아직 덜 오른 코인 무엇이 있느냐? 바로 리플이 있습니다. 다른 코인들 지금 급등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 리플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좀 상대적으로 소외감을 많이 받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오르지 않은 코인은 뭐다? 후발주자로 충분히 뒤늦게 급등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여러분들 좀 지루하다고 해서 매도를 하게 돼 버린다면은 나중에 또 한번 땅을 치고 후회할 수 있는 만큼 조금 힘드시더라도 아직은 매도할 타이밍은 아니다라고 언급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지금 호재가 무엇이 있느냐? 지금 시장에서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 게 뭐예요? 바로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이죠. 자, 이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최근 코인 시장에 돈이 유입되면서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 그리고 또 뭐가 있다? 이천이십사 년도 반감기가 있죠. 자, 이 반감기가 가격 급등을 이끌 것이라는 기대감도 역시 형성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채굴 회사들은 이천이십사 년 반감기를 앞두고 채굴 장비 구입에 대규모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내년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이번 달 시설과 장비에 이미 칠억 사천칠백만 달러를 지출한 가운데 내년 일괄적으로 납품할 장비에 십이억 달러 이상을 투자하기도 했습니다. 자, 또한 이 미국 내년 금리 인하 전망이 비트코인 반등을 이끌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자, 금리가 낮아지면 주식과 가상화폐 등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개선될 수 있다는 기대감, 자, 이 코인 시장의 활성화 기대감이 형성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이 코인 시장이 떨어지기 시작한 시점이 언제예요? 바로 금리 인상이 발표된 순간부터 코인 시장이 여러분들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금리 인하가 발표된다. 그러면 코인 시장이 또 한 번 이제는 상승세가 나올 것이고 플러스 반감기까지 내년에 기다리고 있는 만큼 호재가 상당히 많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이천이십삼 년도 현재 시점이 보다 상당히 싸게 잡을 수 있는 우리에게는 절호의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만큼 여러분들 지금 이 힘든 과정을 견디셔야지 결국엔 여러분들이 또 한 번 큰 부를 쌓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서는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저점이 높아지고 있고 고점이 내려가고 있죠. 자, 이 패턴이 무엇은 패턴이다? 대칭 삼각형 패턴이다. 대칭 삼각형 위에서 눌러주고 있는 힘, 그리고 아래에서 올려주고 있는 힘, 바로 매수와 매도세가 팽팽하게 힘의 겨루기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까는 특별하게 어디 한쪽 방향으로 힘이 세지가 않다 보니까 어, 위아래에서 대칭적으로 움직여주고 있는데, 결국에는 내년 호재가 더 많다는 것은 뭐다? 이 대칭 삼각형에서 하방 쪽으로 방향성을 잡기보다는 위쪽 방향성으로 어, 잡을 가능성이 크고, 특히나 이런 삼각형 패턴 그리고 역삼각형 패턴, 지금처럼 대칭 삼각형 패턴, 자, 이런 패턴들 특징 중에 하나는 이런 꼭지점, 이런 꼭지점 부분에서 뭐가 나온다? 재료가 발표될 수 있는 확률이 크다. 그렇다면 지금 변국의 구간이기 때문에 리플 아마 빠르면은 다음 주 정도면은 방향성이 나오지 않을까, 그것도 우상향으로 방향성을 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 여러분들 조금 지루하고 힘들더라도 지금은 보유를 해야 되는 그런 시기다라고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가장 개인 투자자가 힘들어하는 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인데 왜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어, 이제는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리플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리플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리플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백팔십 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